아, 픽업했습니다. 예, 픽업했고요. 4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고요. 톨비는 16,500원 이렇게 나오네요. 아, 도착 예정 시간이 3시 53분, 3시 35분인데, 서둘러서 갈 필요, 아휴, 서두른다고 뭐 빨리 되지나. 예. 예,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러고 보니까 <clears throat> 콜 잡은 거 말씀을 안 드렸네요. 네. <laughs> 정신이 없네. 10월 29일 수요일입니다. 11시 34분입니다. 지금 픽업해서 가고 있고요. 예, 고령군, 경북 고령군 처음 가봅니다. 예, 처음 가봐요. 예, 처음 가보고, 그래도 아마 내일까지 일을 할 것 같은데, 오늘 이제 뭐 장거리 가는 거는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아무쪼록 그냥, 예, 뭐 제가 뭐 장거리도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예, 그냥 멍 때리면서 한번 멀리, 예, 또 반성도 하면서 <laughs> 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 고령, 고령, 고령은 고령자가 많은가? 아이고. 아이고, 예, 3시 46분 도착했습니다. 예, 아, 도착했는데, 아, 장사 안 되네요. 장사 안 돼. 지금 콜 바닥에 보면, 아, 뭐 없어요. <laughs> 원래 보통 내려오는 것보다 올라오는 게 단가가 더 좋아야 되거든요. 올라가는 게 당연히. 그래서 올라올 때는 그래도 한 17, 18 생각하고 내려왔는데, 17, 18은 뭐, 아유, 뭐 아예 뭐, 이 콜 보시면 아시겠지만 13, 예, 15가 하나 max였거든요. 원창동 내려오면서 보니까 원창동 15. 야, 오늘 안 빠질 줄 알았는데 이게 빠지는 거 보니까, 예, 아우, 쉽지 않겠다 생각이 드네요. 예. 그냥 바로 그냥 잡고 갑니다. 예, 라이딩 거리는 18km 라이딩 해야 돼요. 직선 거리는 11km였는데 18km 천천히 가면 됩니다. 예. 또 라이딩해서 어제 갔던 데네요. 예. 아이고, 13만원에 가는데, 아, 이러면 단가 안 나오거든요, 이거. 예. 보통은, 또 말씀드리지만, 내려올 때는 좀 낮게 내려가더라도 이제 올라갈 때는 좀 좋은 단가 올라가야 되는데, 장사 안 되네요. 장사 안 돼. 없어요. 그래도 뭐, 빨리 올라가야지. 여기서 뭐, 1, 2만원, 3만원 더 좋은 콜이 뜬다는 보장이 없을 뿐더러, 예. 뜬다 한들, 한두 시간 뒤에 뜬다 한들, 예, 2, 3만원 더 받는 게 뭔 의미가 있겠나 싶어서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안 좋네요. 안 좋아, 안 좋아. 예. 가다가 밥도 먹어야 되는데, 야, 일단 차가 또 뭐 포르쉐래요, 포르쉐. 근데 뭐 어차피 수출 나가는 거고, 예. 예, 뭐 중고차니까, 예. 이동하겠습니다. 그냥. 아, 팔자에도 없는. 후, 찝찝해. 아이, 다른 것도 13만원짜리 있는데 막 4, 5km 라이딩 더 해야 되니까, 아, 그것도 귀찮고. 제일 가까운데, 제일 가까운. 아, 요거 이동하도록 합니다. 그냥 갈게요. 아, 이 다리 건너오는데 이거 살까네. <laughs> 아, 무서워. 에이, 저 차는 왜 안 가고 저기 말번에서 서 있는 거야. 또 걸리적거리게. 아, 진짜. 빨리 가요. 가세요. <laughs> 아이고, 야. 아, 짜증납니다. 짜증나. 짜증나. 아, 가고 있는데 전화를 했는데 엉뚱한 정보. 그래서 아니, 이 정보가 잘못됐다. 콜센터 빼드려요? 아니, 말이야 말밥이야. 뭘 빼냐. 제대로 된 정보를 달라고. 예. <laughs> 아, 무슨 진짜 뭐 일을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진짜. 아니, 뭐 대리일도 마찬가지지만, 아니 뭐 콜센터 일이 그렇게 어려운가? 왜 어려워 콜센터 일이? 출발지 도착지 해주는 게? 아니 그런 일도 못하면 대체 무슨 일을. 아, 그냥 단순 노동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 이걸로 사람 전화를 몇 번 하게 만들어갖고 결국은 다시 알려줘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예. 2, 30분 걸린다니까, 아, 2, 30분 더 걸린대. 오면은 기다려야 된대. 아, 그래서, 아우, 잽싸게 전화해서 콜 빼달라고 했습니다. 그냥. 아우, 짜증나, 진짜. 여러 사람 피곤하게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적당히 해야지. 아, 이 사람 저 사람 전화 와서 처음에는, 아, 가실 거예요? 간다니까. 또 전화 와서 포르쉐예요. 또 전화 와서 전화 연결 엉뚱한 데야. 출발은 전주라고 돼 있어. 전화했더니 아까 그거 갔는데요. 전화했더니 뭐 콜 빼드려요. 아니라고 정보를 다시 달라고. 또 전화 왔더니 아유, 전화도 못 끊게 기다리래. 아유, 진짜 피곤해 진짜. 일단 대구 시내로 좀 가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구에 KTX 있잖아. 예, 아, 근데 콜도 뭐 양질의 콜이 없어요 일단은. 예, 근데 일단 시내를 일단 들어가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구 따뜻해요 확실히.
아, 예. 아무쪼록 가면서 보고 있는데, 야, 이거 통진. 주쿠 탁송 계좌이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주쿠로도 주고 계좌이체를 해준다는 반반 후불인가? 에이. 통진 쳐보니까 통진에서도 한참 더 들어가야 돼서, 아, 어딜 가나. 에이, 에이, 썩 죽었어. 에이, 에이, 잡았어요, 잡았어. 근데 잡았더니 또 거기 탁송사야. 기사님, 다른 거 잡으신 거예요? 네. 갑니다. 송도 갑니다. 송도. 송도, 송도 갈매기, 송도 갈매기. 재미없네. 송도 갑니다. 송도. 아, 아까 내가 어디 가는 거 잡았더라? 그치, 항동보다 송도가 낫지. 예, 송도가 낫지. 도착하면. 아하, 갑니다, 갑니다. 이동합니다. 예, 차 픽업했습니다. 한 300km 남았고요. 8시 40분 도착 예정입니다. 3시간 50분, 49분이라고 뜨는데, 가다가 뭐 밥 먹고 뭐하고 하면 9시가 넘을 것 같습니다. 송도 가면. 야, 근데 폭스바겐 아테온, 야, 이거 차 연식 얼마 안 됐거든요? 벌써 바닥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 납니다. 야, 저도 지금 폭스바겐 차를 타지만 그 차도 이 하체 소음 문제로 조금 짜증이 났었거든요. 근데 물론 고치긴 했어요. 돈 들여서. 물론 돈만 주면 다 고쳐지긴 해요. 돈만 주면. 근데 그 돈을 왜 줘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laughs> 국산차도 하체에서 뭐 10만 이렇게 탄 차들 그런 소리 안 나거든요. 예, 아무튼 제 인생에는 이제 폭스바겐 차는 없지 않을까. 야, 이거 신형도 이러네. 가속발전등 넘을 때 찌끄덕 찌끄덕. 아, 그 stabilizer 빤하거든요. Stabilizer. 예. <laughs> 형님들도 사실 때 참고하세요. 아, 그리고 기름을 넣어야 돼서 탁송사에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laughs> 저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아니, 가는 만큼만 넣으면 돼요? 그리고 나한테 물어봐. 본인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는 만큼만 넣으라든지 뭐 얼마 여유 있게 넣으라든지. 나한테 자꾸 저 가는 만큼만 넣으면 돼요? 물어보는 거여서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얼마나 넣어요? 넣으란 대로 넣을 테니까. 그러니까 아니, 가는 만큼만 넣으면 되냐고요? 그러는 거야. 아니, 가는 만큼만 넣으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건 알아서 하는 거지. <laughs> 그러더니 아, 그러면 가는 만큼만 넣어요. 아우 진짜 씨. 어우 일처리가 진짜, 아우 진짜 숨 막힌다, 숨 막혀. <laughs> 아, 그래서 내가 가는 만큼만 넣으면은 2만 원 더 넣을게요. 예, 그러고서 갑니다. 아우 아우 아우. 이게 7,000원입니다. 7,000원. 7,000원. 아, 9시 4분. 좀 아까 왔어요. 아까 왔는데 잠깐 또 사건이 터져서 좀 이거저거 전화통화 하느라 좀 늦어졌는데요. 예.
김포 가는 게 여기서 3만원이 뜨네요. 근데 재밌는 거는 그게 빠지네. 송도에서 3만원이. 아, 저도 처음에 빨리 김포 가자 잡았다가, 아, 3만원은 도저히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뱉었는데 3만원도 잘 빠집니다. 예. 그래도 저는 아무튼 4만원 이상 좀 노려봐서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3만원짜리 잡으면 이야 또 어쩌고저쩌고 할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지금 막 모르겠습니다. 예, 얼마나 대기해서 4만원짜리를 잡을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기다려보죠. 뭐 얼마 있다 4만원짜리 잡나. 그냥 아까 내리자마자 바로 있던 거 3만원짜리 잡는 게 낫나. 중요한 건 저쪽 연수동 쪽에서도 3만원이 뜨네, 김포가. 하긴 뭐 안 가니까 바닥에 떨어져서 저한테 보이겠죠. 잘 안 가는 거니까. 아, 근데 그것도 아무튼 네. 아무튼 네. 아무튼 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송도에서 잡았습니다. 예, 구래동 35,000원. 아, 그나마 이 송도에선 구래동이 빨리 갑니다. 김포 중에서는. 예. 아이고. 아, 그것으로 좀 위안을 삼고, 아, 갈래요. 너무 피곤해서 4만원짜리 대기하기도 어렵지가 않고 아무도 안 잡으시더라고. 뭐 한 오래된 시간 아니었지만 한 1, 2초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더 기다려서 4만원 넘는 거 잡으면 뭐하나 생각으로 그냥 빨리 갑니다. 구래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래동 갑니다, 갑니다. 구래동 10시 17분입니다. 10시 17분 구례 도착했고요. 예, 장기 하나 노려보고, 예. 노려보고 없으면 바로 가든가 하겠습니다. 굉장히 피곤하네요. 예, 굉장히 피곤합니다. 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 오늘 대구 재미 되게 없네. 원래 올라오는 거 단가 그 정도 아니거든요. 좀 더 써야 되는데, 야, 뭐 다 13만원, 아이고 15만원 넘질 않네. <laughs> 아이고, 그랬어요. 예. 콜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그리고 송도도 재미없고, 예, 난 재미없네 나는. 예. 아, 10시 31분인데요. 예, 집에 가겠습니다. 좀 기다려봤는데 안 뜨면 말아야죠. 뭐 아까 성모리에서 검은다리, 장기동 검은다리라고 떠서 잡았는데, 여기서 성모리도 2km 라이딩 해야 되고, 검은다리면 뭐 장기동, 거기 장기동이 맞나요? 난 검은다리면 걸포동 바로 그 전인데 거기서 또 라이딩 하려면 2km 와야 되고, 아이, 그냥 안 가시오. 그냥 배 불렀지 뭐, 배 불렀죠. 예. 아무튼 오늘은 좀 피곤해서, 예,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들어갑니다.